바로 이 차입니다.
네, 과학 오 호기를 타고 있는 강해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
네, 맞습니다.
판매량 보니까 소나타 디에이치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 수준이더라고요. 소렌토, 스포티지 뭐 그런 차들은 다 기아가 압살을 하는데 얘랑 이제 케이 에잇은 살짝 뒤져 있고 케이 파이브는 그 격차가 심해요. 왜 이렇게 소나타 다 안 되는 겁니까?
제 생각에는 좀 과하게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네. 차주님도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다는 거 알고는 계실까요 혹시?
아니, 저 전혀 모르.
<laughs> 아, 모르셨어요?
전혀.
아, 아, 댓글로 좀 많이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전혀.
예. 그리고 원래 차주님께서도 이 과학 오기에 대한 마음이 사실은 없었잖아요.
그, 사실 제가 소나타 계약을 넣어놨었거든요.
네네.
삼 개월 정도 기다렸는데 뚜벅이 생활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와중에 아산 공장에 정비 때문에 공사가 있어가지고 삼 개월 정도 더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네. 소나타를 받으려면 그래서 바로 케이 파이브로 갈아타셨구나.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럼 케이 파이브는 바로 나왔나요?
바로 나왔어요.
야, 안 팔리니까 이게 좋아.
<laughs>
차주님은 나름 합리적으로 소비를 하셨어. 삼천삼백칠십만 원.
네, 맞습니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우리 차주님께서 사신 트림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트림에 드라이브와이즈, 에이치유디 빌트인캠 투, 스마트 커넥트, 스타일 추가를 해가지고 이제 삼천삼백칠십만 원을 사셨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만족하는 거 뭡니까?
에이치유디랑 빌트인 캠이랑 묶음으로 되어 있거든요.
백구만 원.
그래서 저는 사실 백구만 원의 값어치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사고가 한 두 번 정도 있었어요.
네. 차주님 이미지 과학옥이랑 너무 잘 맞는다 진짜.
아니,
<laughs>
아니, 물론 제가 한 게 아니라 가만히 있었는데 와서 그때 이제 빌트인 캠으로 확실하게 억울함을 증명을 할 수 있었죠.
아, 어, 그럼 이 중에서 좀 아쉬운 건 뭐예요?
컴포트 옵션을 안 넣으니까 일단 조수석이 수동이에요.
네. 아, 그러네.
케이 파이브급에서.
이게 다 시트 자체가 슬라이딩 각도 조절이 다 수동이에요.
맞아요.
lumbar support는 아예 없고, 그래서 요거 앉는 거 가장 아쉽고, 그리고 처음에 출고하고 나서 아, 이 옵션 내가 괜히 넣었다 했는 게 있는데 쓰다 보니 굉장히 만족하는 게 있다고.
그쵸. 제가 깜빡이 넣었을 때 사각지대 나오는 측후방 모니터 있잖아요.
네. 네네.
저는 이게 진짜 쓸모없는 옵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은근히 이게 편합니다. 이게 사각지대에서 코너 돌거나 할 때 저도 모르게 이걸 보게 돼요.
네.
확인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크로스 체크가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우리 차주님 나이가 몇 살이죠?
저 스물여덟.
와, 많이 어리네요.
<laughs>
<laughs> 과학 오기타는 많이 어린 우리 조카.
아, 네, 맞습니다.
예. 시동 한번 걸어봐 주세요.
네, 바로 걸겠습니다.
예.
오, 인증되었습니다. 뜨고.
지문으로 이제 저를 인식을 해서 프로필도 자동으로 되고 시동도 걸 수 있고.
오. 어. 그러면은 평소에 키를 안 갖고 다니세요?
평소엔 키를 안 가지고 다녀요. 디지털 키 투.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 점 육 터보 백팔십 마력짜리 케이 파이브 출발하시죠.
네.
그리고 우리 차주님께서는 전에 탔던 차도 이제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한 차예요.
<laughs> 에스엠식스.
뭐였죠? <laughs> 승차감 차이 좀 알려주세요.
아무래도 에스엠식스는 악명 높은 torsion beam이고 얘는 multi-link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뒷자리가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뒷자리 승차감은 많이 차이가 났고, 일 열 기준으로는 어때요?
일 열 기준으로는 저는 크게 차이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어, 그 차 탈 때도 사고 많이 났죠?
아, 그 차 살 때도.
<laughs> 아, 역시 그럼 과학 오기를 타야 사고가 나는구나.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또 궁금한 거, 저는 당연히 일 점 육 티 판데 차주님 하이브리드 안 산 이유가 뭡니까?
일단 가격 차이가 있어요. 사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제가 생각했던 예산을 벗어나는 가격이었어요.
그죠, 많이 나요. 그리고 걔는 또 엔에이야.
엔에이죠. 이거 터보고.
어, 그렇죠. 자동차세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쵸.
그리고 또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
일 점 육 터보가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사실 차주님께서 오늘 새벽같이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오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좀 차가 많이 막혀서 가다서다를 반복을 하셨는데, 이 복합 연비로 오늘 기준으로 몇 정도 나왔어요?
십오 점 칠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차가 많이 막혔는데도 평소 시내에선 어느 정도 나옵니까?
시내에서는 한 육에서 칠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안 나오는데?
아, 아니.
<laughs> 아니, 시내 주행 많으신 분들은 그리고 하이브리드 가는 게 맞겠다.
근데 하이브리드로 유류비를 사백만 원 아끼려면 정말 키로수 많이 타셔야 돼요.
네. 어, 그리고 터보도 아니고 이제 답답하고, 그리고 걔는 또 육 단이고, 어, 이 차는 또 팔 단이고, 어, 그리고 또 공부해보니까 일 점 육 티는 알엠디피에스고 하이브리드는 씨엠디피에스라고 하더라고요.
터보도 아니고. 그쵸. 그쵸. 아, 그래요?
어, 그 측면에서도 일 점 육 터보가 저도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주님이 이 과학 오기를 샀는데 주변 반응은 어때요?
왜 소나타 안 샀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그럼 제일 많이 듣는 게 그돈씨 소나타고.
보테가 소렌토.
<laughs> 아니, 그거는 좀 안 어울려 아직은.
<laughs> 응, 맞아요.
그리고 사실 차주분께서 옵션 얘기를 꼭 하고 싶어 했잖아요.
그쵸.
어, 이 차 사면서 나는 처음부터 중간 트림을 딱 사고 비교를 해보니 소나타와 이런 점들이 다르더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얘기도 해주세요.
제 예산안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중간 옵션에서 옵션 한두 개 추가로 차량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네.
근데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중간 옵션을 가게 되면은 around view가 없습니다.
어라운드.
추가는 할 수 있는데 기본 옵션이 없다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또 앞뒤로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원격 주차 보조도 소나타에는 기본적으로 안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예. 하지만 또 소나타에만 들어가는 옵션도 꽤 돼요.
<laughs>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laughs> 예, 천연 시트, ambient, 전동식 트렁크, 메모리 시트, 동승석 전동 시트, 이런 거는 소나타에만 들어가요.
네. 네.
중간 트림 기준으로.
근데 제가 할 땐 그랬는데 현재 케이 파이브 이천이십오 년식은 또 메모리 시트나 이런 게 중간 트림이 기본 적용됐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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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도 조금 올랐겠네요.
가격도 조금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얘네가 옵션을 너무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어.
음,
가끔씩은 너무 복잡해가지고 좀 지치게 만들 때가 있어요.
맞아요.
내가 살 당시에는 중간 트림에 케이 파이브가 원격 주차 보조하고 around view가 들어가서 요거를 선택한 것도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말은 말이 안 되는 게 이 차는 쳐다도 안 봤었잖아요.
그쵸? <laughs>
<laughs> 소나타가 이제 생산 중단이 되면서 어쩔 수 없이 뚜벅이 생활을 빨리 탈출하고 싶어서 이거 산 거잖아요.
아니 근데 사고 나니까 좋더라.
네.
다시 돌아가도 케이 파이브.
이유는 뭡니까?
일단 디자인 쪽으로 너무 압살이에요.
페르존 모델에 비해서 데이라이트 그리고 후면에 절취선 빼고는 외관에서 봤을 때는 크게 다른 걸로 전 못 느끼겠는데.
네. 원래 이뻤으니까 다듬은 거고, 소나타는 이제 너무 못생겼으니까.
네. 그 전께 너무 못생겼죠, 메기타가.
그쵸. 그쵸.
근데 이번에 소나타는 약간 일취월장.
일취월장했죠.
예. 그러면 제가 말 나온 김에 소나타가 좀 더 좋은 점 추가로 좀 얘기해도 될까요?
네. 어, 네, 말씀하시죠. 네, 편하게, 편하게.
일단 어, <laughs> 편해. 아니, 너무 편해요 지금.
아, 네, 편하게, 편하게.
기분도 좋고. 소나타는 N라인 디자인 트림이 있고, 그리고 N라인 powertrain도 존재가 합니다. 이 점 오 터보, 얘는 그거조차가 없어요. 알고 계시죠?
사실 필요가 없어서. 그러니까.
이 점 오 터보 엄청 잘 나가요, 소나타 N라인.
아, 제가 타봤거든요.
네.
엔진은 힘이 되게 좋아요. 미션이 그걸 못 따라가는 느낌? 그걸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이 점 오 터보가 디자인도 훨씬 이쁜데?
네. 아, 근데 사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아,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그쵸, 그쵸.
특별한 사람만 사는 거니까.
특별한 사람, 특별한 사람.
<laughs> 어쨌든 소나타는 운신의 폭이 넓다.
네. 음.
그리고 서두에 말한 것처럼 기본 옵션이 더 좋아요.
음.
깡통에도 테일 램프, 후면 방향지시 등 엘이디, 진동 경고 스티어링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케이 파이브에는 이런 거조차 깡통에도 없습니다.
음. 네.
뭐 요런 거 가볍게.
음, 가볍게 뭐.
어, 그럼 차주님 혹시 옵션 얘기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전 개인적으로 이 마션 브라운, 화성의 어떤 그런 토양을 형상화한 그런 되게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깔이거든요.
네.
근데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중간 트림으로 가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검정색 아니면 네이비예요.
네. 아, 두 개밖에 없다.
그쵸. 네이비는 근데 사실 저는 자동차 시트 색상에는 안 어울리는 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케이 파이브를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몇 개입니까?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션 브라운하고 검정색 선택할 수 있어요.
똑같이 두 개네?
파란색보다는 브라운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
<laughs> 아, 어, 어, 그거는 저도 아쉽지만 인정하겠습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부터는 케이 파이브 얘기 좀 할게요.
네, 좋아요.
케이 파이브 사 보니까 가장 만족하는 게 디자인이라고 하셨어요.
네.
너무 개인적인 거니까 넘어가고, 두 번째로는 실내 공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요것도 저것도 조사해봤죠.
네.
보니까 동급 세단 중에 휠베이스가 가장 길더라고요.
그쵸.
소나타보다도 일 센티미터 길고, 캠리나 뭐 어코드 같은 거보다 얘가 더 길고.
사실 그래서 중형 세단을 알아본 것도 이제 제가 조카나 아이들이랑 놀러 갈 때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좀 편하라고.
어, 맞아요. 이 열은 어쨌든 동급에서 제일 커 보이고, 헤드룸이 살짝 저한테는 다니까 좀 불편하긴 한데 legroom은 괜찮아가지고 솔직히 뭐 초등학생까지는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절대 부족함이 없는 것 같고, 트렁크는 활용하기에 좀 어떠신가요?
음. 트렁크 공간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되게 깊어요.
어, 맞아요. 깊긴 한데 페리 전거 봤을 때 들어가는 입구가 좀 좁던데.
실제로 좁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큰 짐 같은 거를 처음에 입구에 진입할 때 불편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쵸. 얘는 심지어 스키스루도 안 되고 컴포트를 안 넣었기 때문에 폴딩도 안 돼요.
네. 아, 이 열 시트가, 어, 아반떼는 되는데.
그쵸. 얘도 옵션 넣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뒷자리 옵션을 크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서 그렇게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있잖아요. 안 되는 거.
armrest 없습니다.
어,
컴포트 옵션 꼭 넣으십시오, 여러분들.
어, 그거 넣으면은 이 열이 폴딩도 되고 armrest도 생긴다.
그쵸. 그리고 이것도 헤드레스트도 조절식으로 바뀝니다. 저는 고정이거든요.
또 만족하시는 게 승차감.
일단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턱은 그냥 없애는 것 같아요.
아, 지우개다.
진짜 에스엠식스를 타다 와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지우개다.
어, 그렇지. 저한테 써주신 거는 그런 내용은 없고, 어, 부드럽고 조용해서 데일리용으로 딱 좋다, 이런 말씀을 써주셨어요.
<laughs> 네.
그럼 소음 측면으로도 만족하신다는 거네요?
어, 대만족이죠.
대만족이다. 하지만 너도 다른 리뷰나 카페를 뒤져보니까 이 팔 단 자동 미션 저단에서의 터보렉이 있다라는 말도 있던데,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많이 안 밟고 다녀서 그런지 크게 못 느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느껴보려고 저단에서 제가 일부러 좀 밟아봤어요. 터보렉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까 저도 여러 번 느꼈어요.
그쵸.
네.
근데 일상주행 시에 평범하게 천천히 운전할 때는 이질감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할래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이거 봐! 방금도 울컥했어.
아유, 이럴 때만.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연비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이제 앞전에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단점으로 넘어와서 저한테 가장 아쉬운 게 있습니다.
네.
이 차는 수출 사양에는 옵션이 있는데 국내용에는 사륜 옵션이 없습니다.
차주님은 혹시 사륜 옵션 선택할 수 있었으면 넣으셨을까요?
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굳이 사륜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연비인데, 사륜 같은 경우에는 무거워지면서 연비도 안 좋아지잖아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사실 뭐 이렇게 제 출퇴근 거리, 그리고 제가 다니는 곳이 뭐 그렇게 막 험지 같은 것도 없고 오르막길도 크게 없는데, 삼 년 전에 정말 우리나라 폭설이 왔을 때 제가 판 오 시리즈 엑스드라이브였거든요.
네.
그때 딱 한 번 사륜을 잘 샀다는 걸 느낀 적이 있어요. 그렇게 큰 오르막길이 아니었었어요. 갑자기 폭설이 많이 와가지고 길이 좀 얼었었어요.
음.
웬만한 차들이 다 옆에 그냥 서 있었어요. 근데 저는 오이오디 엑스드라이버로 한번 가보자 하고 갔는데 그냥 진짜 스무스하게 쭉 올라갔어.
음. 음.
처음으로 와, 이래서 사륜이 필요하구나 를 느낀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그거는 사륜이어서 간 게 아니에요.
네. 그럼요.
엑스드라이브로 간 거예요.
사륜이 엑스드라이브.
차는 bmw.
<laughs> 아, 뭐 이상한 분이야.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제 패밀리카로 사는 차들은 무조건 사륜을 넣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저만의 일화였는데, 그리고 요것도 웃겨요. 가장 아쉬운 점이 뭐냐, 그러니까 양카 이미지가 너무 강하다라고 하셨는데, 차주님이 오늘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카페라던가 단톡방을 많이 가입을 했는데 굉장히 또 웃은 적이 있다고.
음, 일단 저는 케이 파이브의 양카 이미지가 잘못된 것이다, 이걸 증명을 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얌전하게 운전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다는 거를 좀 인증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카페에 딱 가입을 해서 단톡방에 들어갔는데 가자마자 하고 있었던 게 안전운전 점수 대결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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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보도 아닌데 내가 더 점수가 높다.
아니요, 내가 더 낫다. <laughs>
<laughs> 아, 티맵 점수가?
네, 내가 더 과속을 많이 한다.
아, 아니 우리 과학국의 차주님들, 아, 그러시면 안 되죠. 아, 그럼 몇 점이 좀 상위 랭커입니까?
이제 오십 점 이상이면 안전운전.
아, 오십 점이 넘.
안전운전.
<laughs> 아, 우리 작년에 나온 우리 볼보 차주님은 구십구 점인가 구십팔 점인가 그래요. 볼보 쪽에서는 구십 점 밑으로 떨어지면 그냥 그 난폭 운전자로 서로서로 신고하고 난리가 나는데, 케이 파이브는 오십 점 넘으면 그냥 쳐주지도 않는다.
그쵸.
야,
커트라인입니다, 케이 파이브.
차주님 몇 점이에요?
전 구십육 점.
어, 진짜요?
네, 그럼요.
어, 거기서 그러면 그 커밍아웃 하면 쫓겨나겠다.
그래서 전 인증을 안 했어요.
<laughs> 아, 여러분, 그래도 부탁드릴게요. 조금 쏘더라도 차도 하나도 없고 고속도로에서 좀 앞이 많이 뚫려 있을 때만 한 번씩 좀 쏴주시고, 칼치기 같은 거는 좀 자제해 주세요. 여러분 마음 제가 다 알아요. 그리고 케이 파이브 튜닝도 많이 하죠? 알고 보니까.
튜닝 굉장히 많이 하면 순, 순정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죠? <laughs> 아, 여러분, 아, 튜닝도 이제 구조 변경 되는 선에서 합법적으로 하는 거 괜찮아요. 하지만 스테이지 막 이까지 올려가지고 배기하고 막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그래도 좀 너무 또 사람 많은 곳에서 너무 늦은 밤에 또 그런 거 너무 뽐내지 말고, 그래야지 또 이 튜닝 문화가 깨끗해지고 여러분이 우리나라 자동차 문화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예요. 맞죠?
네, 맞습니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조용히 있지 말고 한마디 해야 돼. 우리 이러지 맙시다.
<laughs> 제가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카페 고질병을 좀 뒤져봤죠. 근데 은근히 많은 게 가속 시에 씨브이브이디 드르륵 소음이 난다, 그리고 냉각수 소모가 좀 있다 라는 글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저는 다행히 뭐 둘 다 해당되진 않았는데요. 리콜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죠?
정차 시에 시동이 꺼지잖아요. Idling stop and go 시에 시동이 꺼졌다가 돌아올 때 소프트웨어가 재부팅됩니다. 배터리 전압이 낮아지는 현상이 일시적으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게 나가버리거나 이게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계기판도.
그쵸?
그래서 차주님 리콜 받으셨어요?
네, 저는 리콜 받았어요.
지금은 그래 개선이 됐고.
개선이 됐습니다. 개선이 됐는데도 일부 차주 중에서는 지금도 꺼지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계기판은 꺼지면 되게 낭패거든요.
리콜을 받았는데도 꺼져요?
그쵸?
어, 그럼 리-, 제대로 된 리콜이 아니네?
그래서 여러분 에이치유디 꼭 넣으셔야 됩니다. 계기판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에이치유디는 이상이 없고, 이상이 있으면 안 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에이치유디를 넣어라.
그쵸?
아, 역시 과학 오기 차주분 답네요.
<laughs> 아닙니다.
그쵸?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차주님께서 모델 리뷰를 지원하신 계기가 있어요.
제가 사실 자동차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이 고민을 진짜 많이 하는데 현실적인 리뷰, 현실적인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아, 차주 리뷰를.
그쵸.
그럼 자동차 업계라 그러면은? 네.
원래 제가 bmw 지니어스라고 해서 상품 전문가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최근에는 이제 영업을 시작을 하게 돼서, 그죠, 보직 변경을 해서 지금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직 변경! 아, 몇 개월 되셨어요?
지금 이제 한 두 달.
그럼 지니어스는 얼마나 하셨어요?
지니어스는 제가 만으로 꽉 채워서 이 년.
어, 그러면은 진정성을 위해서 bmw 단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bmw 단점이요?
네, 진정성을 위해서. 그럼
bmw 단점도 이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왜요?
그건 이제 전 세계적인 이미지죠.
네.
이제 좀 과속 이런 이미지들.
아, 아, 그래.
그쵸?
<laughs> 아, 차주님은 그 이미지 속에서 살고 있네.
<laughs> 맞습니다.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옮기지 마세요.
아니야.
<laughs> 그 두 개만 파세요. 비엠더블유하고 케이 파이브.
<laughs>
비엠더블유를 다니면서 케이 파이브를 타고 있다.
그쵸.
어, 차도 한 번쯤 바꾸고 싶죠. 아,
비엠더블유로는 바꾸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아, 그쵸.
네.
그럼 또 비엠더블유가 얘보다는 좀 비싸잖아요.
그렇죠.
에, 그럴 때 뭐를 하면 되냐? 인터넷을 바꿔라.
이게 인터넷 민족이라고 인터넷 티비, 휴대폰 유심기변하면 최대 구십팔만 원을 줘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이게 할부 한 오 년 하면은 두 달치 월 납입금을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예, 그리고 정수기 및 가전 렌탈하면 또 걔네가 또 삼십이만 원을 줘요.
어.
바꿔야죠.
저는 근데 솔직히 제가 광주로 이번에 이사를 온 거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알아보던 중이었어요. 정말 한번 연락해보겠습니다.
그리고 Motline 구독자면 사만 원 상당의 최신 공유기까지 무료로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보시는 분들 혹시 내가 요 정도의 돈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이라고 치시고 걔네가 이 업계에서 상담 잘해주기로 유명하거든요. 어, 꼭 한번 해보세요.
아, 인터넷은 인터넷 민족.
예. 아, 제가 할 거예요. 왜 본인이 하십니까? 어,
저도 이 업계에서 상담 잘해주기로 유명하거든요.
어. <laughs> 아, 이거 이중 광고네, 열받게. <laughs> 알겠습니다. 잘 또 받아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 우리 피 같은 형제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같은 케이 파이브 타시는 분들 대부분 저랑 같은 고충을 겪고 계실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몰라도 저는 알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아니라는 걸.
<laughs> 아, 두 번 매기네?
아니요, 저는 압니다.
예.
저희 함께 이 이미지를 바꿔나가는데 한번 열심히 이제 죄송합니다. 커버를 못 쳐드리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한마디로 정신 차려라 그 말이죠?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와, 못됐다. 자기만 빠져나가려고.
<laughs>
그러면 만약에 내가 현대 아산공장 문제가 없었다, 그럼 당연히 소나타 샀겠죠?
아니요.
왜요?
아, 물론 제가 이 기억을 다 잊고 간다.
네.
그러면은 그때 저는 그 케이 파이브는 양아치카다라는 그 편협한 사고방식에 틀어박혀서 소나타를 샀겠죠.
네.
근데 지금 제가 케이 파이브를 겪은 이상 백 번 돌아가도 매번 케이 파이브를 선택할 것 같아요.
소나타 타면 또 바뀌실 거예요.
아니.
<laughs> 확실합니까?
아.
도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오오오오. 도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오오오오. 리뷰는 Motline, Motline 어때요? 궁금하면.